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서구 석남동에 위치한 십팔 년식 일 점 오 룸 오피스텔 급매물입니다. 이 호선과 칠 호선이 있는 석남역이 도보로 삼 분 정도 소요되는 역세권 매물이고요. 석남역 주변에 위치한 매물로 각종 생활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는 인프라 좋은 매물입니다. 이천십팔 년식으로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 중이며 구도심에 위치한 신축 건물로 임대 수요가 꾸준한 오피스텔입니다. 현재 월세 세입자 삼백사십칠만 원에 거주 중이며 연수익률 구 점 오 퍼센트로 투자금 대비 높은 수익률이 보장되는 물건입니다. 현재 매매가 육천이백만 원으로 감정가보다 저렴하게 나온 급매 물건입니다. 다음은 내부 사진 보겠습니다. 계약 면적 십이 점 칠 평에 전용 면적 팔 점 사 평으로 비교적 넓은 평수의 일 점 오 룸이고요. 에어컨과 세탁기 등 풀옵션을 갖추고 있는 매물로 젊은 분들께 인기 많은 오피스텔입니다. 현재 세입자 이십칠 년 유월에 만기 예정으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보장되는 물건입니다. 매물 상세 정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인천 서구 석남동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십팔 년식으로 준공 칠 년차 오피스텔이며 계약 면적 십이 점 칠 평에 전용 면적 팔 점 사 평 정도 나오는 매물입니다. 해당 매물은 생활숙박시설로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 나오는 매물이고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물건으로 투자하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현재 세입자 삼백사십칠만 원에 거주 중이며 연수익률 구 점 오 퍼센트로 투자금 대비 높은 수익률이 보장되는 물건입니다. 석남역이 삼 분 정도 소요되는 역세권으로 공실 걱정 없이 임대가 잘 맞춰지는 오피스텔이며 저렴한 매매가 육천이백만 원으로 빠른 계약이 예상되는 매물입니다. 월세 투자를 생각 중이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